김윤중 선수와 임진묵 선수, 임진묵 선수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자, 이 과연 테란이 가장 먼저 전멸할 것인가? 김윤중 선수와 임진묵 선수의 경기 JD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네, 요문 찌였습니다. 에서 님께서 10개로 3831 번째 가족이 되셨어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하이님 10개. 고맙습니다. 하이님. 잘 계시죠?
자, 임진묵 선수라면은 뭐 센터 8 barrack 이런 것도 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네네. 예.
네오 제이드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레거트님께서 10개 선물해 주셨고요. 맵은 누가 하나요? 선수들이 합니다. 제가 선수들에게 맵 좀 추천해 주세요. 그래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맵들을 가지고 8개를 꾸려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센터 barrack 같은 뭐 도박수는 아직 임진묵 선수가 안 띄웁니다.
예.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입구 화면 지정을 했거든요. 이런 barrack 더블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크루님께서도 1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저랑 굉장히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으신 분들이 저에게 선물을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김윤중 선수도 임진묵 선수를 조심해야 되는 게요.
예. 예.
임진묵 선수가 후반에 프로토스전에 좀 약해서 토막토막 소리를 듣고 있는데 초중반에 진짜 강한
예.
그쵸?
선수거든요.
네.
그래서 임진묵 선수가 본인이 이제 뭐 김윤중 선수의 태클을 걸고 싶다.
예.
그럼 초중반에 뭔가 승부를 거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흐름인가요? 다섯정아 잡스님께서 100개로 3833번째 가족이 되주셨고요. 그리고 꼼딩 이영호님께서도 10개 선물, 오, 왜 이래? 오마이갓님께 1개. 그리고 예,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파파스머프님께서 중계방 잘들 계시죠? 안녕하세요. 10개로 팬클럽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애완견이 구독해 주셨고, 구독 좋습니다. 네, 함께 만들어가는 종최전 행복합니다. 아까 1등도 했고, 자 보시죠.
네, barrack 더블이죠.
Barracks 흐름이야. 브라보 홍가님께서 1개로 3835번째. 4,000명이 되면 저는 또 정모 모임을 갖습니다. 저 모임 가면 뭐 하냐면요, 스타 대회도 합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도 한번 따라가 봤는데,
재밌습니다. 네. 얘가 와서 망했죠. <laughs> 박성균이가 선수를 껴가지고
네. 제가 거기서 이영호예요. 거기서 제가 이영호입니다.
팀 나눠서 경기하는데 이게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영호 선수의 기분을 거기서 느꼈어요.
예.
네.
자, 레거튼 10개. 날뽕의 1인자님께서 3836번째 고맙습니다. 자, 경기 또 중계하는데 전념을 할게요. 뭐 특별한 상황이 없어요. 그 와중에 추천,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고요. SJH55님 팬클럽 고맙습니다. 3837.
유독 유튜브 구독하기. 아, 그리고 다시 한번 광고주와 후원하실 분을 찾습니다. 아까도 여러분 모르셨죠? 전태규 살짝 화장실 갔다 왔어요. 중간에 불쌍해 죽겠어요. 말도 못하고 소리도 못 내고 화장실 갔다 오는 거.
네.
화장실 갈 시간을 임홍규도 가는데, 예.
그쵸. <laughs> 네.
우리도 쌀 줄 아는데 쌀 틈이 없네.
네.
아무튼간 예, 광고주나 예, 후원자를 모시고 있습니다.
시간을 좀 이렇게 광고로, 예. 네.
자, 질럿이 움직이고 있고요.
자.
자, 김윤중 선수가 일단은 꼬이네요.
예, 일단은
네. 눈치챘어요. 아닌가요?
방향 틀어
지금 SCV를 본 것 같습니다.
살짝 끄트머리에 예.
미니맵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정찰 방향을 바꿔준 것 같고요.
일단 입구 쪽에 마린 하나 서 있습니다.
이거 벙커가 좀 늦어 보이는데요?
늦은 편이죠.
이거 그거죠?
벙커
이것도 기막수법이네요.
네.
유닛은 봤지만 사람은 못 봤다. 네, <laughs> 분명히 봤거든요. 교차를 했는데 그 보고도 이런 식의 늦은 대처다. 이거 좀 많이 늦은 거예요.
좀 말리는데요. 임진묵 선수
근데 이거 자체
근데 잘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컨트롤 해주고 있는 임진묵. 오, 생존율.
잘 막았어요.
와, 오, 마린 생존율.
이게
와, 예.
굉장히 잘 막은 게요. HP가 머리는 깎여도 벙커 들어가 버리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어떤,
그럼요. 공격력 떨어진 게 아니니까.
중요한 뭐 유닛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잘 막았고요.
자, 이거 지금
벙커 완성 들어갔어요.
네.
와, 예.
6시에 뭔가 빨간 점이 있거든요. 이거 probe가 터져서.
리버? 근데 이게 probe가 터지면, 예, 뭔가를 하기에는 지금 불가능하거든요.
에? 그러니까 또 언제 내려서 여기다 못 지어?
타이밍상 늦어지기 때문에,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걸어리버 하려고
예.
네.
했던 게 아니었나. 예, 근데 probe가 터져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멀티를 따라가는
네네. 그냥,
예.
거.
네.
저기다 pylon 짓는 이유가 없습니다. 저기가 멀티도 아니고 시야확보도 저기다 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걸어 리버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 probe가 없기 때문에 언제 내려가서 언제 짓겠습니까? 자, 일단 생각에 일단은 전략 수정.
야, 임진묵 선수 출발 너무 좋은데요.
네, 좋죠. 또 SCV 통해서 지금 넥서스까지 확인했지 않습니까? 예, 이러면은 초반에 two factory 올리고 좀 더 부유하게 뭐 엔지니어 베이를 빨리 짓지 않아도 되는 어떤 그런 상황까지 일단 시작 자체는 확실히 임진묵 선수가 출발이 괜찮습니다.
예. 봤어요. 그렇습니다.
아, 김윤중 선수라면요.
예.
아유, 프린드님
쿨윈드님 중계방에서 또 100개요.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역발상으로 해볼 수도 있어요.
역발상.
이 전판에 마패 미션에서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래서 좀 뭐 소심한 마패? 이걸로 막 이제 인정해달라고 우길 수도 있어요.
저게 마패라고?
예.
pylon이.
김윤중이라면 충분히 그럴만 합니다.
예. 자, 일단 계속해서 노크를 하고 있는 김윤중 선수 3dragoon.
마패 시도는 했으니 인정해달라고.
<laughs> 저게 마패라고.
예, 그래서 이제 막 소심하게 막 시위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마패 손잡이는 되겠다. 마패 달린 끈. 예.
달라고.
저라면 인정 안 하겠어요. 그냥 all kill 상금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마 그 마패 미션 주신 분이 all kill하면 그거 그대로 줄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시는 것
예.
아,
같은데 김윤중은 그런 거 없어요. 상금도 뭐 all kill도 내 거, all kill 쓰니 별도 내놔, 상금도 내 거, 다 자기 거예요.
잔악괴. 근데 곰달래끼님께서 제보를 주셨는데 묵형한테는 마패 안 한다고 했음. 서로 했던 그런 거.
또 형에 대한. 예.
묵형한테 하면 안 되지.
예, 임진묵 선수에게 하면은 별도덕에 어긋납니다.
예.
예, 마패도 그 별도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요. 먼저 상대가 건드렸거나.
네.
자, 일단 탱크가 나와 있는 상태. 아직까지 시즈 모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묵을 지키고 있는 시즈 탱크.
자, 일단은 원탱크 이후에 속업 vulture거든요.
예.
그래서 원탱크가 찍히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이거 거리가 빠지네요.
네.
예.
일단 임진묵 선수도 4dragoon push 이제 탱크가 나왔기 때문에 잘 막았고요.
네.
이 이후에 뭐 vulture 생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탱크를 찍을 거라면은 트리플이 빨라야 됩니다.
네. 네. 링코 대표이사님, 저희 광고 후원 한 개 주셨는데 3838번째. 의미 있어. 3838번째. 대표이사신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시는 분인가요?
모르죠? 대표이사래잖아요.
아이디가
예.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죠.
그렇죠.
예.
예, 링코라는 아마 그 문구 그거 아닌가요?
예.
나 이렇게 순진하거든. 자, 아무튼간.
자, 근데 김윤중 선수가 상당히 공격적인 멀티를 먹습니다.
예. 네. 공격적인 멀티를 먹습니다.
근데 임진묵 선수에게 저게 독일 수도 있는 게 타이밍이 귀재거든요. 근데 9시를 먹었다. 타이밍 당하기 딱 좋은 위치예요.
예.
자, vulture가
vulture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이 vulture의 움직임은 dragoon을 빼라. dragoon을 빼야 본인이 이제 세 번째 command라든지 뭐 탱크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큰 입구 쪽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vulture의 움직임을 한번 보여주는 거고요.
예. 예.
김윤중 선수도 일단 트리플이 빠르기 때문에 이 vulture 견제만 당하지 않는다면 본인이 초반부터 부유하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좀 내릴 수가 있고요.
자, 중간에 probe를 솎아주고 있는 임진묵 선수.
pylon 심시티까지 미리 해주면서
막타, 막타! 안 날라갔어요.
아, 이게 임진묵 선수가 vulture를 죽이면서 probe를 잡는 판단을 내렸는데 probe를 왕창 잡을 게 아니라면은 이 vulture들을 더 이상 죽이면 안 됩니다.
예.
vulture가 만약에 다 죽잖아요.
살려놓는 게.
그럼 dragoon 셔틀로 멀티 타이밍 한번 찌르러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링코 검색해서 실시간 검색을 링코 뜨면은 <laughs> 왜지? 근데 대표이사가 아니신데 저러면 진짜 대표이사님 보시면 얼마나 웃겠어요.
그렇죠. 나비 효과.
예. 만약에 제가 김철민 들어오면 아, 내가 그렇게 흉내낼 만한 사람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 거고. 자, 아무튼간.
자, 임진묵 선수는 일단 트리플 먹을 때 한번 조심해야 합니다.
예. 예.
절대로 vulture를 더 이상 잃으면 안 되겠고요.
네. 예.
그리고 임진묵 선수가 9시를 먹는 거를 vulture로 확인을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예.
이렇다라면은 뭐 공업 한 10팩 올인?
네.
뭐 8팩 올인? 뭐 이런 것도 조금 괜찮아 볼만해요.
일단은 지금 한번 셔틀 한번 찍을 것 같거든요.
예. 해릴 품은 균님께서 100개 잘 보고 있습니다. 아, 해릴 품은 균 드라마도 저기 박성균 선수와 해리님이요. 응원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역시 예.
가죠, 드라 셔틀.
이거는 세 번째 멀티 한번 공략하겠다.
자, 예, 예,
예, vulture 한번 소모를 했기 때문에 예, 한번 해겠다는데
마인이 없는 게, 마인이 지금 없거든요.
이게 지금 비율이 보시면 셔틀에 4zealot 타 있는데 탱크가 4마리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러면은 뚫릴 확률, 아, 5마리. 예, 이래도 한번 뚫어볼만 합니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자, 길게 횡대로 들어서 있는 탱크 셔틀.
자, 먼저 한 마리 떨구고,
아, 이게 마인이,
예. 이게 탱크 포격을 한번 맞아주면은요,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맞아주기 때문에, 아, 이거 뚫려요.
아, 김윤중 오늘 김윤중 날 잡았습니다.
아, 이거 뚫려요, 뚫려요.
야, 이거는 이 정도까지만 해도 프로토스가 dragoon 지금 다 죽어도 이득이에요.
예. 그쵸. 이미 탱크를 다 소모를 시켰기 때문에, 아니, 아예 게임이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예, 아직 끝난 게 아니면 지금 김윤중 선수의 공격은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지금 임진묵 선수가 확실히 그 vulture들을 죽이면 안 됐어요.
예.
네.
아, 그런 것 같네요.
네, vulture가 다 죽다 보니까 김윤중 선수 입장에서는 vulture에 대한 위협이 없잖아요.
아, 6시.
자, 예. 아, 요럴 때 진짜 제가 토스 유저거든요. 이렇게 싹 옆으로 기어 들어갈 때 기분 정말 좋거든요.
네. 일단은 이 병력이 잡히더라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테란의 탱크를 다 줄였기 때문에 위험이 없습니다.
예, 예. 그럼요. 더 내려옵니다.
예.
기다리고 있던 dragoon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김윤중 이제 거의 160만 원까지 한 걸음 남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이러면서 뭐 김윤중 선수가 테크가 늦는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요.
예. 예.
게이트 늘릴 만큼 늘렸고 병력도 테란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는 회전력을 보유, 그리고 테크까지 빠릅니다.
예.
이러면서 예, 추가적인 네 번째 멀티까지 준비 가능하고요.
예.
지금의 김윤중 선수라면은 날이 서 있을 대로 서 있어서 모든 거 하나에 다 집중을 하고 실수를 하면 안 돼요. 방금같이 vulture가 한번 소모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vulture가 소모되니까 김윤중 머릿속에서는 바로 계산이 떨어진 거예요.
예.
원탱크 위에 vulture가 나왔는데 vulture가 다 죽었으니까 내가 전 dragoon을 다 끌고 나가도 돼. 왜? vulture 빈집이 안 올 거라는 계산이 깔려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임진묵 선수는 약간 아쉬웠던 게 뭐냐면요, 마인만 매설해놨어도 이거 안 뚫렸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마인이 매설이 안 돼 있다 보니까 dragoon이 다 무브타고 탱크에 붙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마인이 매설되어 있으면 어택으로 붙어야 되고, 어택을 하다 보면은 입구 앞에 있는 서플이나 떠있는 barrack을 때리거든요.
네.
근데 김윤중 선수가 어느 것 하나 오늘 놓치는 게 없어요.
네.
네, 10호봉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한 달에 3,300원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야, 근데 오늘의 김윤중은 야, 진짜 이거 옛날 그 종족 최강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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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
점.
진짜 그 포스 이상이에요.
예.
뭔 일이 있었나?
어느 것 하나 놓치는 거 없고 실수 하나 하는 거 없고 지금 김윤중 선수의 경기를 보면은요, 흐름이 똑같아요. 초중반에 그냥 한번 쑥 들어가 보거든요. 근데 그걸 다 피해봐요.
예.
그만큼 집중력이 좋다는 거고 그걸 알고 있고 당연한 건데 당하는 선수 입장에서는요, 말도 안 되게 당해요.
예전에 리니지 한다고 그랬었고 배틀그라운드 한다고 그랬고 그다음 요즘 뭐 자, 5,100명이 넘어갔네요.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요. 자, 예, 예.
그나마 지금 임진묵 선수에게 조금 다행인 부분은요, barracks가 깨지기 전에 팩토리를 늘렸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병력을 꾸준히 찍고 프로토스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막을 수 있을 정도의 팩토리 숫자는 지금 늘려는 놨거든요.
예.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이 그 부분이고, 지금 만약 2일업까지 준비해서 나갈 생각을 한다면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01업 10팩 뽕뽑기 뭐 이런 것들로 한번 승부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AV님 감사합니다. 네, 뭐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오디오 비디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은 아까 초반에 피해를 너무 많이 받아서 타이밍도 없을 것 같고요.
네네. 예.
그렇다고 업테란 하자니 업그레이드가 빠른 것도 아니고요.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지금 많이 힘들어 보이거든요.
아, 멈췄네요.
근데 가장 지금 그래도 희망이 있는 게 팩토리를 들려서 업테란이 아닌 공이업이 아닌
예, 예, 예.
네.
그냥 지금 나가서 끝내는 거.
네.
네.
이거 아니면은 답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자, 예.
나가네요. 예.
74개 또 AV님 선물해 주셨고요. 자, 움직이기 시작하는 임진묵 선수 아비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진묵 선수 입장에서도 이게 베스트긴 해요.
예, 예. 예, 예.
네.
9시라서 가깝고 그리고 최단 동선이기 때문에 네, 01업 진짜 한방.
그렇지, 그렇지. 벽 타고. 벽 타고.
네. 여기서 전투로서 뭔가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앞쪽에 마인 매설이 하나도 안 돼 있다는 것은 너무나
전투로 질럿이 마음 놓고
예.
Stasis도 있어요. Stasis도 있습니다. 한 방
대시드 빌드
자, stasis.
있어요.
뒤쪽에 아직 안 떨어졌습니다. 옹기종기 뭐야? 아,
자, 그래도 그나마 좀 좁거든요. 예, 위치가. 자,
근데
이득을 좀 봅니까?
오, 예,
김윤중 선수가 지금 실수한 게요.
이득을 좀 봐요?
지금 줄줄이 비엔나로 달려갔거든요.
그쵸.
예예.
좀 기다렸다가 싸우던가 아니면 언덕 위로 올라가서 뭐 뒤를 가는 플레이 이런 식으로 해서 유리하게 싸웠어야 됐는데
예예.
네.
지금 임진묵 선수가 타이밍에 귀재라서 중간 타이밍 진짜 세거든요.
그렇죠? 자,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임진묵 선수는 지금 이 병력들로 멀티를 깬다든지 상대 병력을 괴멸시킨다든지 이런 어떤 피해를 줘야만 후반에 업그레이드를 따라가는 움직임도 효과가 있는 거지, 이 상태에서 무난하게 시간이 흘렀을 때는 결국 김윤중 선수는 아비터도 쌓이고요, 멀티력도 좋기 때문에 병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예. 예. 예. 예.
그래서 빠른 전진이 필요해요.
네네. 인구수 165대 158.
그리고 이런 이제 중간 타이밍은요, 멀티를 안 깨면 의미가 없어요.
예.
왜 타이밍이냐? 이 타이밍에 맞춰서 뭔가를 해야 되니까 타이밍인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네, 그 김정민식 그 느린 그 거북이 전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예.
그런 거를 하다가 시간 끌리고 멀티 못 깨면은 오히려 테란이 손해예요.
네.
전투 자체는 테란이 유리하게 하고 테란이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이 타이밍에 임진묵 선수가 뭔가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뒤로 가면 갈수록 웃고 있는 건 프로토스입니다.
자, 그래서 마인 매설하고 3시 쪽으로 빠지고 있는 vulture가 있는데, 자, 어떻게 피해를 줄 것인가.
근데
자리 잘 잡았어요.
이번에 확실하게 9시 멀티 깨버리고요.
예.
쭉쭉쭉 올라가서 프로토스 앞마당까지 그냥 잡아버려야 돼요.
예. 오히려 잠깐, 이거 뭐예요?
근데 지금 임진묵 선수가 싸우는 위치가 확실히 굉장히 좋습니다.
뭐죠? 잠깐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병력을 싸먹긴 좀 힘들 것 같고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 아비터의 활용을 좀 더 극대화시켜서 뭐 리콜이라든지 Stasis Field를 좀 더 활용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김윤중 선수도 마냥 지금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인 게 9시가 날아가잖아요.
네.
그러면 똑같이 3멀티입니다.
자, 9시 당도했어요. 이미 9시는 마비입니다.
네.
마비.
예, 김윤중 선수는 여기서 그냥 가장 베스트한 게요.
예.
어차피 01업이지 않습니까? 아비터 2대 정도 stasis field 지금 나와 있어요. 근데 임진묵 선수는 중간 타이밍이기 때문에 vessel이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빈집을 가는 척을 하면은 와요.
예.
막으러 옵니다. 막으러 올 때 stasis field 두 방을 통한 전투의 대승리.
네.
이게
자.
자, 빨간 점, 여기.
김윤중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한 판단이에요.
이거, 근데 이거 싸우는 위치가 테란이 너무 안 좋거든요, 이거는.
근데 아까도 김윤중 선수가 이렇게 싸웠었어야 돼요.
아, 이거 병력이 오히려 좀 분산돼 있으면서 테란의 힘이 모이질 않았습니다.
예. 자, 병력이 흩뿌려져 있는 임진묵 선수 zealot들이 멀쩡히 살아있습니다.
김윤중 선수는 지금 이것도요.
예.
예, 뭐 전투 자체는 아까 계속 테란이 좋았고 뭔가 이기는 그림이었지만 타이밍, 이 타이밍 때 아까 아무것도 못하면은 진짜 죽도 밥도 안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래서 지금도 임진묵 선수가 이대로 막 얼레벌레 막 멀티 하나 깨고 막히고 본인이 압박받고 그 김윤중 선수가 뭐 걷어내고 다시 멀티 이어가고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면요.
예. 예.
멀티 깨고도 뒤집히는 경기 나와요.
네.
자, 다시 한번 소모전을 펼쳐주고 있는 김윤중 선수.
자, 여기서의 싸움은 김윤중 선수가 좀,
예.
또 손해를 또 많이 보죠.
네.
어라?
일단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9시 지역에 있는 멀티를 하나 깨는 데에 있어서 정면 쪽에 탱크가 잡혔다.
네.
이러면 프로토스도 큰 손해는 아닙니다. 탱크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를 오른쪽 지역, 1시와 1시 앞마당 지역을 좀 먹어주면 움직임을 가져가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안정감이 있거든요.
예. 야, 예, 말씀하시죠. 예.
네, 그래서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2업이 찍혀 있다면 한 번 더 2업이 됐을 때 한 번 더 그 타이밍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돌아가고 있어요. 아머리 두 개 돌아가고 있어요. 야. 임진묵 선수 오늘 프로토스 좀 좋은데요? 자, 6,000명 돌파했습니다.
저는 지금 네, 임진묵 선수가 멀티는 깨고 어떻게 보면 좀 이기는 그림으로 가고 있다고는 이제 보여지지만 저는 실질적인 이득은 프로토스가 다 챙겨왔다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예.
그렇죠. 예.
생각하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병력을 다 잡았기 때문에.
이게 왜냐하면은 임진묵 선수의 저런 이제 중반 뽕뽑기는요, 최소
네, 인구수 200대 171. 예.
뚫기?
프로토스 앞마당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예.
시즈 풀었거든요.
자, 시즈 다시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stasis field
자, 이거 세 방! 세 방!
자,
쭉쭉쭉쭉 올려놓은 가운데 뒤쪽에서 병력들이 우르르 몰려듭니다.
네, 그래서
예.
와, 이거,
중간 타이밍을 했었을 때 그때 확실히 뭔가 좀 이득을 안 봐왔던 게,
자, high templar 없이 싸우고 있는 김윤중 선수.
자,
근데 이런 결과를 지금 가지고 온 겁니다.
아, 뚫렸네요.
아우, zealot 보세요.
예, 뚫렸네요.
뒤에서 zealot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예.
자, 병력을 무너뜨리고 있는 임진묵 선수의 병력을 괴멸시키고 있는 김윤중 선수.
예,
네, 임진묵 선수가 전투는 이겼어요. 근데 전쟁은 지네요.
네, 결국은 네 번째 멀티, 세 번째 멀티를 깨는 데 있어서 탱크의 어떤 소모 리스크가 너무 컸기 때문에 추가적인 자원과 그리고 병력 회전량에서 김윤중 선수가 좀 압도를 하네요.
예. 예.
그리고 아비터 세기가 온전히 살아있다는 게. 예.
mana가 꾹꾹 눌러 담아져 있다라는 거. 이렇게 또 올렸지 않습니까? 해동 후 재냉동.
이러면서 1시 앞마당 쪽에 공사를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예, 쉽지 않아요. 임진묵 선수 테란의 마지막 카드 임진묵 선수 오늘 테란 박성균, 김성현, 임진묵 이 조합으로 6회 출전 6회 우승인데 단 한 명도 킬을 기록하지 못하고 다음 주에 잘못하면 전원 교체되게 생겼습니다.
와, 확실히 김윤중 선수가
잔악괴 역시 인정.
오늘 아무래도 5kill 상금이 크게 걸려있다 보니까 날이 확실히 제대로 서 있어요.
네.
근데 몰라요. 김민철이에요. <laughs> 김민철. GG! 김윤중 선수 49승에서 멈춰있더니 오늘 50승, 51승, 52승, 53승까지 쭉쭉쭉쭉 올라오는 정지율 대박났네.
네.
아직은 아니에요.
I will finish my quest to the journey's end.